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릉동 라이프 2단지 누수탐지 현장입니다. 아래층 천장 누수의 원인은 난방배관 누수, 거실 천장 그리고 주방까지 누수가 발생되었고 누수 전문업체 누수공사 문의 주셨습니다. 누수 점검 결과 난방 배관에서의 압력 손실, 어디서 발생이 되었던 현장이었을까요? 바닥 이곳저곳을 청음식 탐지기를 이용하여 누수가 발생된 지점을 찾는 작업을 진행하였고, 누수 포인트 포착, 라디에이터가 들어가는 부분에서의 누수 지점 확인, 냉장고가 있어서 청음식 탐지기로 찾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누수가 발생된 부분 확인을 하였는데 동파이프가 밴딩되기 전 전부식으로 누수가 발생되었답니다. 원인은 원인이 되는 부분을 잘라내고 부속을 사용하여 보수 작업을 진행하여 다시 한번 확인 작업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추가 누수는 없었고 확인 후 공사 완료합니다. 내일은 주말이네요. 항상 기분에 충실하겠습니다. 누수는 누수 전문업체 동아종합보수에 문의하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